오늘은 추석 3일 남았죠? 추석 송편 할 거하고 시루떡 할 거하고 갈아보겠습니다. 지금 살을 <laughs> 반대 조금 넘게 해가지고 시루떡하고 송편하고 합니다. 시루떡은 3홉 정도, 송편도 한 3홉, 송편할 때 한 3홉 정도 두 가지를 갈아갑니다. 갈았습니다. 갈아 체에 칩니다. 이게 살을 조금씩 넣으면 <laughs> 체에 안 치되는데 많이 넣어갖고 지금 안 갈린 게 섞여갖고 체에 칩니다. 이렇게 가루를 다 이제 했는데 반죽을 해가지고 이제 물을 조금만 뜨거운 물을 부어야 되지 싶어요. 뜨거운 물 익반죽 해가지고 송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디 물을 지금 렌지에 뜨겁게 데피가 좀 넣고 있습니다. 오디 분홍 색깔 나오라 하는데 분홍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 분홍색을 이제 먼저 만들었는데 식어 보면은 차가우면 잘 안 되니까 분홍색하고 노란색하고 전구지 파란색 할 것 같습니다. 노란색은 호박이나 아니면 치자나 넣으면 됩니다. 보라색 먼저 해볼게요. 속은 이렇게 놨습니다. 참깨, 이거는 밤입니다. 밤속. 이거는 쥐눈이콩, 작은 거 쥐눈이콩 했습니다. 세 가지. 빨간 거 오디 거 먼저 찌고 그 다음에 노란색 치자 찝니다. 치자 반죽을 지금 하고 만들거든요. 근데 이거는 안 갈라질 것 같은데 오디는 이상하게 물을 아무리 부어도 계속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물을 아무리 부어도 물이 안 들어간 것처럼 계속 되더라고요. 그러면 갈라지더라고요. 이건 안 갈라지겠네. 이렇게 안 갈라지잖아요. 안 갈라지잖아. 오디는 이상하게 물을 아무리 해도 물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물이 많이 안 들어갔는데 자꾸 물이 들어가고, 물을 한 100ml 들어갔는데 조금만 하는데 이상하게 많이 치댔는데도 갈라지더라고요. 이상하게 이건 안 갈라지겠네. 안 갈라지겠네요. 이거는 안 갈라지잖아. 이게 어디가 그래 갈라지네. 성분이 그런 게 있는가 봐요. 이상하네. 예쁘게 안 됐거든요. 갈라지서서. 치자는 안 갈라질 것 같네요. 이제 <laughs> 안 갈라질 것 같아요.
떡을 많이 찌면 이렇게 됩니다. 계속 떡 찌면은 많이 찌면 돼. 이게 대나무 채반이 굉장히 잘 찢어지거든요. 지금 이건 아, 진하네. 오디 색깔이. 한 개는 안 예쁘고 볼록볼록. 찰기가 너무 찹쌀이 한 5% 들어 있었거든요. 이게 고향미 살이 그냥 찐득찐득하네요. 한 개만 먹어볼게요. 한 개 먹어보겠습니다. 밤이 달지도 안 하고 <clears throat> 애들은 단 거를 안 좋아하거든요. 우리 아들은 <laughs> 딱 맞아요. 약간 달아요. 밖에는 달달하잖아요. 너무 달잖아. 그럼 이거는 고소하면서 살 냄새가 탁 나면서 살향이 약간 달아요. 약간. 우리 아들은 딱 단 거를 싫어하고 <laughs> 약간 달아요. 안 달면 맛없으니까 살 냄새가 이래 향이 진하네. 밖에는 살 냄새 안 나는데. 살 냄새가 좋다. 살 고소한 살 냄새가 진하네. 이상하네. 어머, 맛있다. 밖에는 단맛에 먹거든요. 밖에 송편은 안 달면 맛이 없어. 이거는 약간 단맛이 있네. 이 정도로 살 냄새가 참 고소하고 진짜 맛있네요. 밤이. 전구지를 갈았어. 송편이 이렇게 예쁘지도 않고 못났지도 않고 그냥 그렇습니다. <laughs> 예쁘다고 할 수도 없고 못났다고 할 수도 없고 조금 예쁘게 됐네요. 이거를 보라색 이걸 제일 먼저 만들었는데 자꾸 갈라져 갖고 예쁘게 안 되더라고요. 근데 갈라지는데 떡을 찌니까 다 붙어버렸네요. 쩍쩍쩍 갈라져가 있었거든요. 전구지 부추입니다. 부추. 이거는 치자 물, 이거는 오디입니다. 삼색입니다. 이제 지금 시루떡 찌고 있는데 노란 콩고물 해갖고 노란 고물에 시루떡 찌고 있습니다. 내일은 이제 제가 나물하고 전을 하려고 합니다. 내일은 추어탕 하려고. 나물하고 전은 작은 추석날 하고 추어탕 해갖고 냉동해갖고 제가 명절에 그거 뭐고 우리 제사 안 지내니까 탕국 대신에 추어탕을 먹고 또 우리 애도 한 세 덩어리 보내고 한 세 번 먹을 거 둘이서 한 세 번 먹을 거 보내고 냉동 얼어놨다가 내일 추어탕 해야 되겠습니다.